오늘도 <laughs> 똑같은 시작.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친구랑 점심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출근하기 전에 친구를 만나서 점심을 먹고 그리고 출근을 할 예정이에요. 지금 차가 조금 많이 막혀서 약속 시간에 조금 늦을 것 같은데 제가 맨날 약속 시간 잘 지키라고 제 친구한테 잔소리를 엄청 많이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제가 늦네요. 근데 뭐 지 열 번 늦을 때 나 한 번 늦는 거니까 뭐 이 정도 뭐 이해해 주겠지. 제가 얼마 전에 진짜 진짜 명곡을 다시 찾았거든요. 진짜 이, 이 노래는 제 평가가 돼야 됨에도 불구하고 아, 거기 있는 가수 하나 때문에 지금 제 평가를 못 받고 있는 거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노래 한번 이게 저작권 때문에 들어갈 수 있으려나? 와, 좋은 일이 있어도 네 생각이 나면 또다시 마음이 아파진대. 우리 같이 했던 그 시간을 쉽게 생각하지 말래잖아. 아, 이건 약간 슬픈 노래야. 그치? 이거는 듣지 말자. 왜냐면 오늘 텐션이 좋아야 되는데 이렇게, 아, 여기는 또 못 참지? 진짜 그 다음으로 이거 한 방이면 텐션 진짜 그냥 끝장이야. 오늘 다 죽었어. 약간 이런 텐션 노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왔네요.
나 혼자 강원도 갔다 온 거 알아?
아, 왜?
새벽 네 시에.
왜?
답답하고 너무 그냥 미칠 것 같은 거야. 잠을 못 잔 거야. 새벽.
왜 그러냐?
몰라. 스트레스가 겁나 갑자기 확 받아가지고.
왜 스트레스 받아?
이거 눌러야 되는 거지? 너 진짜 나 차 어떻게 알아? 근데 내가 물
어, 봤어.
그러고 나서 고친 지 이틀? 삼 일밖에 안 돼서 차가 나온 지. 근데 걔가 그렇게 다 저기를 이렇게 딱 박은 거야. 이렇게 빡치는 거야. 근데 이거 뭐야?
어이가 없지.
응, 너무 맛있어.
아하!
너무 귀엽지 않아?
야, 너무 예쁘다.
야, 이거 좀
야, 그럼 어떻게 할래?
나, 너 따라와봐. 내가 아까 그거 분명 내가 본 카페거든.
카페? 아, 알았어. 너 천천히 가야 돼.
알았어.
제 친구 별명이 택시 드라이버예요. 제가 엄청 빠르게 갈 텐데. 아, 빠르게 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요리조리 엄청 피해서 다니더라고. 어휴, 정말 내가 따라갈 수 있을지. 어?
있어.
근데 삥삥거리는 거 너한테 그러는 거 아니야?
내 돈에 아니, 안 그래. 너 그거, 너 그거. <laughs> 아무것도 핑핑 아니.
봐봐. 너한테 그러는 거잖아.
아니, 저 앞에 있는 택시한테 그러는 거야.
아, 아,
택시 때문에 못 돌렸어. 너는 있잖아.
응.
너는 내가 봤을 때 <laughs> 너는 그, 그 어떤 방향 감각이라든지 <laughs> 그런 거는 내가 봤을 때 없는 것 같아.
야, 나한테 누가 운전하는 거 보더니 국정원이냐고.
아니, 왜?
<laughs> 이렇게 갈래, 이렇게 가고, 이렇게 할래, 이렇게. 국정원이냐 그러는데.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이거 아세요? 이거 왜 안 되냐? 초점 못 잡네.
뭔가 되게 미래 음식 같다. 뭔지 알아?
미래 음식 같다고?
<laughs> 이거, 이거 미래 음식 같지 않아?
이것도 먹어봐.
뭐? 망고?
이것도 미래 음식 같아. 아니 망고 말고 이거. 이번 연도 초에 이월인가 그때 간 거 한 육 개월 기다렸어.
오빠 혼자?
몰라. 그 누구랑 간지 모르겠어. 같은데?
그래서 뭐라, 뭐라 그랬대?
어, 오빠 뭐 그냥 좋은 얘기만 쏙쏙 잘 듣고 왔던데?
어...
조심해야 될 거랑 뭐 이런 거.
나도 이월 달에 이천이십이 년? <laughs>
이 아저씨 그니까 대통령보다 바빠. 일 년 이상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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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년 기다려야 돼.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갔습니다. 저는 지금 퇴근 중에 있고요. 거의 다 왔어요. 마무리 영상을 찍으려고 켜봤는데 무슨 얘기를 하고 오늘 마무리를 할까 생각을 하다가 친구 얘기를 조금 해볼까 해요. 아싸! 중간 자리! 지하 이 층 개꿀띠! 아싸! 이제 학생들을 상담하다 보면 친구에 대한 상담을 되게 많이 해요. peer pressure라고 해서 주변에 있는 친구들한테 인정받고 싶고 주변에 있는 친구들의 눈치가 보이고 의식을 하는 그런 삶을 사느라 너무너무 힘들다 이렇게 상담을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친구 관계로 힘든 상황 자체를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상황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제가 저의 주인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내 마음을 남이 쥐고 흔들면 안 돼요. 옆에 있는 사람이 내 마음을 쥐고 흔드는 게 아니라 내가 기분이 좋을 때 내가 기분이 좋은 거고 내가 슬플 때 내가 슬픈 거예요. 남이 나를 슬프게 해서 슬프지 않고 남이 나를 기쁘게 해서 나, 내가 기쁘지 않아야 진짜 내가 나의 주인이 되어야지 옆에 있는 사람에게도 편한 존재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가끔 아이들을 보면 너무나 많은 것이 옆에 있는 친구에게 달려있는 경우가 많아요. 친구가 좋은 말을 해주면 그 날은 너무 행복해서 하늘을 날 것 같다가 차갑고 뭔가 나한테 무심해 보이면 그 하루가 완전 망친 듯한 그런 하루를 보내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의 기분의 주인, 여러분의 하루의 주인은 여러분이 되어야 되는 거고, 그렇게 되었을 때 진짜 좋은 친구를 만났을 때 나도 좋은 사람이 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여러 명에게 사랑을 받으려고 하지 말고 진짜 인생에 딱 한 명, 정말 멋있는 친구, 좋은 친구 한 명만 있다면 그 삶도 너무너무 행복한 삶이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 영상이 오늘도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